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인계 이적심 시지하여 비치 임존자효하고 어질인 바퀴자국계 써이 불걸적, 여기서는 진심적, 마음심, 적심은 정성스럽고 참된 마음입니다. 보일시 갈지, 어지린 바퀴자국계 써이 불걸적, 여기서는 진심적, 마음심, 보일시 갈지. 웅진도독 유인계가 흑치상지 군사에게 진심을 보이며 더할비, 여기서는 하여금 비 사동문입니다. 가질치, 여기서는 빼앗을치, 맡길임 이슬존, 스스로자 본받을 효, 여기서는 드러낼 효, 더할비, 여기서는 하여금 비, 가질치, 여기서는 빼앗을치, 맡기림 이슬존, 스스로자 본받을 효, 여기서는 드러낼 효. 임존성을 빼앗아 스스로 공을 드러내라고 하고 적급 개장양비하니라. 인사왈 야심난신하니 약수갑 제속이면 고적 줄겁 갑옥계 의장장, 여기서는 무기장, 개장은 갑옷과 병장기, 즉 무기입니다. 양식량, 건량비, 고적, 줄겁, 갑옷계, 의장장, 여기서는 무기장, 양식량, 건량비, 곧 무기, 식량을 주었다.
어지린 서성사 가로왈, 어지린 서성사 가로왈, 손인사가 말하였다. 덜야 마음심, 야심은 야망을 이루려는 마음입니다. 어려울 난 믿을 신, 덜야 마음심, 어려울 난 믿을 신. 야심이 있는 자는 믿기 어렵다. 같을야 여기서는 만약약, 받을 수 여기서는 줄 수, 갑옷갑 무기입니다. 건널제 조속 식량입니다. 같을약 여기서는 만약약, 받을 수 여기서는 줄 수, 갑옷갑 건널제 조속 여기서는 식량속. 야심 있는 자는 믿기 어렵다. 만약 무기와 식량을 준다면 자구 편야라 인계왈 오관 상여 상지하니 충이모하니 재물자 여기서는 도울자 도적구 편할편 어조사야. 재물자 여기서는 도울자 도적구 편할편 어조사야. 도적의 편의를 돕는 것이다. 어지린 박기자국계 가로왈 유인계가 말하였다. 나오 볼관 서로상 같을려 떳떳할 상 갈지. 나오 볼관 서로상 같을려 떳떳할 상 갈지. 내가 상여와 상지를 보니 충성충 말열이 깨모. 말열이는 접속사입니다. 충성충 말열이 깨모. 충성심과 깨가 있다. 인기립공하면 상하일이요 이인헐치기성하니 이날인 털기, 여기서는 기해기 설립 공공. 이날인 털기, 여기서는 기해기 설립 공공. 기회를 타서 공을 세운다는데 오히려 상 어찌하 의심할 의, 오히려 상 어찌하 의심할 의, 오히려 무엇을 의심하겠는가? 두이 사람인 이를 헐, 여기서는 마침내 헐, 가질치 거기 재성, 두이 사람인 이를 헐, 여기서는 마침내 헐, 가질치 거기 재성. 상여와 상집가 마침내 임존성을 빼앗으니.